자, 여러분, 논증을 배우려면은 우리가 논증이 뭔지 알아야겠죠, 그쵸?
네.
자, 여기 있는 그 말을 보기 전에 일단 한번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한번 해봅시다. 재현아, 논증이 뭘 것 같아요? <laughs> 재현이 말로 논증.
논증이요?
네, 우리 많이 써왔잖아요. 논증, 논증. 논증이 뭐예요?
어, 감이 안
감이 잘 안 와요? 자, 서연이는 뭘 것 같아요?
뒷받침하는 증거를 제시해서 자신의 주장이 옳다고 하는 것?
그쵸? 예. 뒷받침한다라는 내용이 들어갔어요. 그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요. 논증은 일단 하나의 진술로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무언가를 뒷받침하려면은 여러 진술을 사용해야 돼요.
없,
그래서 어떤 진술이, 그쵸? 다른 진술의 의미를 어떻게 한다? 함축하거나 뒷받침하도록 조합을 하는 거예요. 네, 조합한 진술의 집합체를 논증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이 의미를 보면은 여러 진술을 사용해서 조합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조합하냐? 이 진술의 의미를 요 진술이 뒷받침하거나 함축하게끔, 그쵸? 네, 그게 논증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아, 근데 여기서 우리가 논증한다라고 했을 때 논쟁한다라는 의미랑 약간 겹치잖아요. 그쵸? 그래서 약간 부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논쟁하면 일단 어떤 걸 떠올리게 돼요? 네, 싸우는 거, 그쵸? <laughs> 네, 싸우는 거 생각하는데, 예, 논증을 배운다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하면 잘 싸우느냐, 예, 이걸 배우는 게 아니라 <laughs> 그쵸? 예, 어떻게 더 샤우팅을 <laughs> 잘할 수 있느냐, 이런 걸 배우는 게 아니에요. 그쵸? 아, 그런 거 하는 게 아니라, 자, 어떻게 이 진술이 요 진술을 뒷받침하거나 함축하느냐, 그리고 그걸 어떻게 조합하느냐, 잘못 조합된 것은 무엇이냐, 이런 것들을 배운다라는 의미가 돼요. 자, 그리고 논증에 두 가지 요소가 있는데요. 그것은 전제와 결론입니다. 누군가 논증을 구사한다고 구사했는데 전제나 결론이 없는 논증을 제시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논증을 하는데 결론만 제시를 해요. 그러면 듣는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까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증거를 말하는.
네, 그쵸. 그럼 근거가 뭔데, 왜 그런 건데, 라는 걸 요구하겠죠. 그쵸?
네.
그 근거, 왜 그런 거가 여기서 뭐라는 거예요? 전제에 해당한다는 거예요. 그쵸? 네, 그 전제를 논거, 근거로 삼아서 이끌어낸 결론인 거예요. 그쵸? 자, 그리고 누가 논증을 한다고 하는데 전제만 쭉 늘어놓습니다. 자, 여러분 듣는 사람이 이번엔 어떻게 생각할까요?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
<laughs> 그쵸? <laughs> 그래서 뭘 말하려고 하는 거야? 이런 뜻으로 얘기한 거야? 함축하는 바를 오히려 끌어내죠. 그쵸?
네.
네, 그렇게 해서 얘기를 하게 돼요. 그래서 논증은 항상 전제와 결론이라는 두 가지 요소를 반드시 포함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전제는 뭐냐? 결론을 함축하거나 뒷받침할 수 있는 진술을 의미를 하게 돼요. 자, 그러면 또 결론은 무엇이냐? 논증이 말하고자 하는 최종적인 내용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근거죠. 근거이자 논거이고, 결론은 궁극적으로 하고자 하는 그 논증의 의미를 하게 돼요. 자, 그럼 전제는 몇 개 있을 수 있느냐? 전제가 한 개만 있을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없겠죠. 아까 논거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논거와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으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안 좋죠.
안 좋아요? <laughs> 예를 들어서 어떤 결론을 내는데, 자, 예를 그러므로 이것은 이것입니다라고 주장하는데, 이게 왜 그런지에 대한 이유를 한 개만 제시하는 거 있고, 두 개 제시하는 거 있고, 세 개 제시하는 거 있고, 이렇게 해보자고 해요. 자, 듣는 사람이 들을 때는 뭐가 더 설득력 있게 들릴까요? 한 개만 제시하는 걸까요? 두 개만 제시하는 걸까요? 세 개 제시하는 걸까요?
세 개 제시하는 게 더 정확하겠지만 간단 명료하게 하죠.
네, 그렇죠. 근데 물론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만 너무 많으면 듣는 사람이 역효과가 오게 되죠. 그렇죠? 네, 근데 기본적으로 이런 논거들, 그렇죠? 논거들은 많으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죠.
그렇죠. 그만큼 확실하다는 걸 의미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논증에서 전제는 한 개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뭐예요? 여러 개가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안 좋은 게 아니에요. 잘만 구사한다면. 자, 근데 결론이에요. 결론에 여러 가지가 존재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
그렇죠. 자, 그러므로 라고 했는데 결론이 여러 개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결국 말하는 의도가 거의 두 개.
그렇죠. 예, 그러면은 거기에서 또 무슨 얘기를 하자는 건지 또 나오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게 결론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결론은 오직 하나만 존재하게 되는 겁니다.
아, 그리고 어떤 문장이 이제 주어졌을 때 전제와 결론을 파악하는 힌트가 하나 있는데, 전제는 어떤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이게 접속사 단어 뒤에 나오냐면은 왜냐하면이라는 단어 뒤에 나와요. 우리가 아까 논거나 근거라고 얘기했잖아요. 그쵸?
네.
그러니까 이유라고 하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진술 이죠. 그쵸? 그러니까 이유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접속사 뒤에 나오는 진술은 대부분 뭐예요? 전제가 되는 거죠. 그쵸?
네.
네, 결론은 뭐예요? 그러므로, 그쵸? 이게 가장 대표적이겠죠. 그쵸?
네.
예, 그리고 뭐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리하여, 궁극적으로, 뭐 따라서, 무엇을 생각해 보면, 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말들은 다 뭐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내가 하려고 하는 말은 요런 겁니다 라는 거기 때문에, 자, 요런 거 뒤에 나오는 진술은 뭐가 된다는 거예요?
결론이요.
결론이 된다는 거죠. 그쵸? 자, 그래서 표준 진술의 형태로 구성된 논증은 아니에요. 요런 논증이. 근데 논증이 뭔지를 한번 요걸 살펴보도록 합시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요나서는 성경 66권 중에 한 권이다. 그러므로 요나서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는 논증이 있다고 해봅시다. 재현아, 여기서 결론이 일단 뭐예요? 결론이?
그러므로 요나서는 하나님 말씀이다.
그쵸? 그러므로 뒤에 나오는 뭐예요? 요나서는 하나님의 말씀이다가 결론이 되겠죠. 그쵸?
네.
자, 그러면은 요 두 개의 진술 있죠. 그쵸? 요 두 개의 진술은 뭐가 될까요?
전제.
전제겠죠. 그쵸? 그래서 요 논증은 뭐예요? 전제가 몇 개예요?
두 개.
두 개예요. 전제가 두 개고 결론은 하나로 이루어져 있는 그런 논증이 되는 거예요.
선생님, 만약에 그 전제랑 결론이랑 중복이 될 수 있나요?
네?
만약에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러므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그 논증이 의미가 있나요, 없나요? <laughs> 그런 거는 논증이 아니라 우리가 앞에서 말했던 정언 진술이죠. 그쵸?
아, 맞다.
네, 그쵸. 성경 하나님의 말씀이다. 아, 정언 진술이구나. 근데 정언 진술을 조합을 해서 거기에서 어떤 의미를 이끌어내야 논증이 될 거 아니에요. 그쵸?
네.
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러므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뭐하러 그렇게 얘기를 해요? <laughs> 논증이라고 말할 수는 없겠죠. 그쵸? 자, 그래서 어쨌든 논증의 기본 구조가 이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제는 여러 개일 수 있고 결론은 하나예요. 자, 그래서 이거를 이해했다면은 다음 논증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몰몬경은 성경이 아니다. 그러므로 몰몬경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는 결론에 이를 수 있다. 이거는 아예 여기 결론이라는 힌트가 있네요. 그쵸?
네.
그러니까 여기서 뭐예요? 결론은 이거죠. 그쵸?
몰몬경은 하나님의 말씀.
네. 전제는 뭐예요?
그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몰몬경은
그쵸? 몰몬경은 성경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도 전제죠. 그쵸?
네.
그래서 이것도 전제 두 개의 결론 하나인 논증인데요. 자, 근데 여기 뒤에서 나오겠지만 이건 올바른 논증일까요? 아닐까요? 한번 찍어보세요.
아니겠죠.
네, 선생님이 이렇게 물어보면은 어떨까요, 서연아?
아니,
아닐 것 같은데 어디가 아닌지 잘 모르겠죠, 그쵸?
네.
예,
아, 근데 뭔가 살짝 핏이 오는 것 같아요, 살짝.
예, 예. 자, 마이크 꺼주시고요. 재현이가 설명해 볼래요?
뭔가 그런 걸 보는 거 하나님이에요. 너무 중복이 되는 건가? 전제가 중복이 된다?
네, 자, 요거를 그림으로 그려보시면 쉽게 이해가 됩니다. 자, 볼게요. 자, 성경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쵸?
네.
자, 여기 성경이에요. 아하, 하나님의 말씀이 되겠구나. 하나님 말씀이라고 할게요. 자, 성경은 여기에 포함이 되죠, 그쵸?
네.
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돼야 되겠죠, 그쵸?
아, 근데
네, 요거 밖으로 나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쵸? 절대 안 돼요. 자, 일단 요런 식의 그림이 그려질 수 있습니다.
아, 선생님, 저 알겠어요.
알겠어요? 네, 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안에 성경이 있는데 그 성경 안에서 또 몰몬경을 따져봤으니까 그러면 그 전제에 따르면 몰몬경은 성경이 아닐 뿐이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다라는 그런 결론.
맞아요. 그런 내용은 들어가 있어요? 안 들어가 있어요? 안 들어가 있죠. 근데 결론이 어떻게 나와요?
하나님의 말씀.
말씀이 아니라는 결론을 끌어내니까 잘못된 논증이죠. 그쵸?
아,
논리적으로만 봤을 때는 사실 이건 성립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역시 그림으로 그려볼게요. 자, 몰몬경은 성경이 아니래요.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성경이 있으면은 몰몬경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쵸?
네.
네. 자, 그리고 요거 그려볼게요. 몰몬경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다. 하나님 말씀이고 여기에 몰몬경 요렇게 존재해야 된다는 거죠. 그쵸?
네.
자, 근데 여기서 이런 식의 그림이 그려질 수도 있죠. 하나님, 아까도 얘기했지만 말씀이고 성경이고 여기에 몰몬경이 존재한다 그러면은 이거 여기 만족할 수 있나요? 아닌가요?
저,
성경에 몰몬경 안 들어가니까 이것도 가능하잖아요. 그쵸?
네.
그런데 이런 거밖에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 이거는 논증이 제대로 된 거예요? 안 된 거예요?
안 된 거.
안 된 거죠. 그쵸? 예, 이런 게 이제 논리적으로 잘못된 그 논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제가 얘기하지 않는 바를 결론에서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잘못된 논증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기독교인이라면은 몰몬경이 하나님이 말씀이 아니라는 결론에 기꺼이 동의할 거래요. 근데 아쉽지만 논증 자체에는 오류가 있다. 왜냐하면 결론이 전제를 어때요? 충실하게 안 따르고 있기 때문이라고 나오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성경이 하나님의 첫 번째 전제가 말하는 바예요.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란 사실은 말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오직 성경밖에 없다라는 말까지는 해요, 안 해요?
아니.
라는 거죠. 그래서 아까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물론 이게 사실은 아니에요. 몰몬경이라고 하는 애가 끼어드는 것에 대해서는 반드시 그렇지 않다라고 말 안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네.
네, 근데 여기서는 그렇게 말하는 것처럼 결론을 내고 있기 때문에 오류가 되는 거죠. 그렇죠?
아, 근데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밖에 없다라는 전제가 한 개 더 추가되면 이게
네. 그렇게 되면 올바른 논증이 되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아예 그냥 여기에다가 예, 맞아요. 하나님 말씀은 성경밖에 없다. 그렇죠? 예, 그런 게 추가되면은 요거는 올바른 논증이 됩니다. 자, 그래서 성경이 아닌 다른 무엇에 대해서는 말을 할 수가 없는데 결론에서 말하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전제가 말하는 바를 뛰어넘는 논증이기 때문에 논리적으로는 틀린 논증이 되는 거예요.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다른 예 하나를 더 봅시다. 자, 일리아드는 호메로스가 쓴 작품이다. 그리고 오디세이아는 일리아드와는 다른 작품이다. 그러므로 오디세이아는 호메로스가 쓴 작품이 아니다 라고 논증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여기서 그 말하는 것과 다르게 굉장히 어처구니 없이 들리죠. 그쵸?
네.
네. 그런데 논리적으로는 이거하고 이거하고 똑같아요. <laughs> 논리적인 오류는 똑같아요.
한번 볼게요. 자, 이 논증은 어디가 잘못되었는가? 앞선 논증처럼 이 논증도 첫 번째 전제에서 말하는 바를 뛰어넘는 결론을 말한다는 것이다. 첫 번째 전제는 호메로스가 일리아드를 썼다는 것이지 호메로스가 일리아드만 썼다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쵸?
아, 네.
뭐예요? 오직 일리아드만 호메로스의 작품이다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일리아드는 호메로스의 작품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쵸?
아, 네.
이해돼요? 네, 근데 만약에 일리아드만 호메로스가 쓴 작품이다 라고 가정을 해보고 그 논증을 따라가 봅시다. 그러면 오디세이아는 일리아드와 다른 작품이니까 오디세이아는 호메로스가 쓴 작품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게 성립이 되죠.
그럼,
그쵸?
네.
그렇게 되면 올바른 논증이 되니까 이게 오류가 되는 거죠. 근데 첫 번째 거는 진짜 논리적 오류가 없는 것처럼 보이죠. 그쵸? 네, 근데 두 번째 거는 어때요?
네.
그냥 딱 봐도 이게 말이 돼 이렇잖아. 그쵸? <laughs> 근데 따져보니까 어때요?
네.
둘 다 오직이라고 하는 그 제한 범위가 안 들어갔을 뿐이지 논리적으로는 똑같은 논증이죠. 그쵸?
네.
예, 그래서 우리가 얼핏 듣기에 맞는데 합리적인데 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에서도 일단 조심해야 돼요. 예, 그 내용보다도 이 논리적인 구조를 먼저 살펴봐야 되는 겁니다. 예, 그런 부분들을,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이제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논증을 판단할 때는 그 논증의 내용이라기보다는 논증의 사실 구조예요. 그래서 결론이 전제를 충실하게 따르는 구조로 되어 있느냐, 이거를 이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 또는 전제가 결론을 온전하게 함축하거나 뒷받침할 수 있느냐를 봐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논리학에서 논리적 오류가 있다, 논증이 잘못됐다라는 말은 그 논증의 결론이 거짓으로 판명되었다라는 사실을 의미할까요, 안 할까요?
하죠.
안 해요. 그러니까 앞에서 예를 들어서, 여기 예를 들어서, 이게 전제가 말하는 바를 뛰어넘는 논리적으로 오류가 있는 잘못된 결론이잖아요. 그쵸?
네.
네, 근데 잘못된 결론이지만 그럼에도 몰몬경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는 결론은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참이죠.
참이죠. 그쵸? 그러니까 논리적인 오류가 있다라고 해서 그 결론이 반드시 틀렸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죠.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논리적으로 오류가 있다라는 거는 결론이 틀렸다는 게 아니라 어떤 의미를 갖는다는 거예요?
네가 말한 전제가 말하지 않는 바를 뛰어넘어서 말했다라는 의미만 갖고 있는 거죠.
아, 네.
그쵸? 네. 자, 그러면 뭐예요? 올바른 전제를, 그쵸? 갖고 오던지, 그쵸? 네, 아니면은 그거에 맞는 결론을, 그쵸? 바꾸던지. 네, 그렇게만 해주면 논리학적인 관점에서는 뭐라고 얘기해줘요? 논리적으로 타당한 주장을 했네 라고 인정해주는 거죠. 그쵸?
네.
자, 그런데 여기서 또 뒤집어서 생각할 수 있어요. 논리적으로 타당했다고 해서 그 결론이 반드시 참이라는 거예요?
아니요.
그것도 아니라는 <laughs> 거예요. 그쵸?
참일 수도 있고 거짓일 수도
네, 그러니까 논리적으로는 말이 되지만 결론은 참이 아닐 수 있는 주장들도 여전히 나온다는 거죠. 그쵸? 그래서 논리적으로 타당하다라는 거는 마땅히 논증이 갖춰야 할 그런 어떤 조건을 얘기를 하는 것이지, 결론이 100% 맞다 틀리다에 대한 얘기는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가 주지를 하고 인지를 하고 논증을 배워가야 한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저기 그 어떤 사람과 이렇게 열심히 논쟁하고 있는데, 야, 너 논리적으로 틀렸어, 모순이야 라고 할 때 너무 열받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그쵸? <laughs> 예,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말하고자 하는 바가 틀렸다라는 내용이 아니거든요. 그쵸? 예, 하여간 거기에 맞게 논증을 다시 구성하면 된다는 얘기니까, 예, 거기에 대해서 너무, 예, 그렇게 열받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laughs> 그리고 상대방이 논리적으로는 정말 흠잡을 데 없는 주장을 했다고 해봐요. 예.
네.
설령 그렇다라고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게 꼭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
예, 그거 역시도 없다는 거예요. 논리적으로 타당할 수는 있지만 그게 꼭 맞는다는 얘기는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논리적으로는 타당하지만 전제 자체가 틀린 전제면 어떨까요?
어, 그러면
결론도 거짓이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야, 너 참 논리적으로 설명 참 잘하는데 네가 말하는 논거 자체가 틀렸어, 이 녀석. <laughs> 그렇죠? <laughs> 이렇게 대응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예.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열심히 뭘 했는데 논리적으로 틀렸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래? 아, 여기, 그 부분에서 내가 실수했구나. 아, 여기 사실 오직이라는 의미를 추가해야 되는데 내가 못했네. 미안해. 하면서, 그쵸? 예.
네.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밖에는 없는 겁니다. 이러면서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제
네, 그렇죠. 결론을 바꾸지 않아도 그 논리적으로 타당한 주장을 여전히 펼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네.
네, 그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시고 진행해 나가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연습 문제 이제 숙제로 해오시면 되는데, 전제와 결론을 구분하는 그런 연습입니다. 그래서 밑줄 친 요 진술 있잖아요.
네.
예, 밑줄 친 요 부분이 진술에 해당하는지, 전제에 해당하는지, 결론에 해당하는지 여러분들이 판명을 해서 써오시면 되는 게 숙제가 됩니다.